자, 녹화 시작했고요. 네. 혈압마라톤 방금 들어갔던 방 다시 한번 들어가서, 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이스. 아비터 좋고요. <laughs> 양쪽에서 아비터. <laughs> 와, <laughs> 양쪽 아비터야. 일단 레이스로 전 꿀 빨고 있습니다. 방금 판 초대방 역전 레이스. 지금도 초반에 레이스로 엄청난 꿀을 빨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나 간만에 혈압마라톤 너무 재밌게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잠깐만. 아! 아니, 점수 다 올려놨는데 감점당했어. 아, 이거 그리고 왜 레이스 이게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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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뭐해? 아니, <laughs> 저걸 때리고 있어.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잡아줄게. 가자. 요거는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은 흰둥이가 나오자마자 바로 잡아줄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어? 아이, 지우개인데 왜 안 지워져? 동맹 왜 안 끊어? 동맹 끊어야지. 근데 안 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 예. 원할 때 잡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동맹을 안 끊으면은 지우개가 안 지워져요. 예. 그래서 안 끊었냐고 물어본 겁니다. 누군가 80만 점 추가 감사합니다. 또 이거 떴다. SCV는 <laughs> 나 이거 누구야? 노랑색 때문에 점수 꽤 많이 쌓았어요. 레이스로. 내가 먼저 잡아버리기. 요것도 잡고, 요것도 잡아주고. 일단 기다렸다가 여기서 최대한 잡을게요. 좀 사람 열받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공중공격이 약해서 무서워할 필요가 없고, 무적경찰만 잘 피해가지고 뒤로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운이 좋았네요. 이번 것도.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일단 도망갑니다. 네. 흰둥이가 지금 이쪽 가서 잘 잡아줄 거예요. 이것도 만약 동맹 해놨으면은 이병력이 안 잡혔을걸요? 일단 들어갑시다.
아, 종이 비행기네? 이게 지상병력한테는 약한 종이 비행기. 오케이. 오! 레이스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 뭐 어디 갔어? 아, 이거 한 마리 뒤에 한 마리 있어. 아, 이건 안 잡을래. 왠 줄 아세요? 마이너스거든요. 잡을 필요가 없어, 이런 거. 기다렸다가 다른 인원 들어오는 거 기다리는 게 낫지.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대기. 하얀색! 아, 여기 옵저버 있다. 예, 그래서 못 움직이고 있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일단은 전 레이스로, 아! 야! 어! 제발. 혈압 마라톤으로 단련된 나의 마우스 광클. 야, 차라리 올려줘. 그렇지. 아, 팔 아팠었어. 아, 다행이다. 왠 줄 아세요? 누군가가 이제 시한폭탄 같은 게 있으면은 터지기 때문에 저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 원기옥을 떨굴 수도 있고, 물귀신 때문에. 아니면 내가 떨굴까? 300만, 330만은 솔직히 채우기가 쉽지가 않아. 아씨, 안 떨구면 내가 떨구자. 떨궈가지고 다 지워줄게. 위에 SCV 간 거 봤어요. 봤지만 좀 지우개를 통해서 신세계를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예, 최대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요. 이거 좀 내가 막으러 갈게. 일단은 <laughs> 초기 한 명 떴고요. 흰둥이. 흰둥이 나이스. 가시고요. 피해서 내려가기. 안녕하세요. 지우러 왔습니다. 신세계 가셔야죠. 안 가시네요, 다들. 아, 야! 잘못 잡았어. 이걸 잡아야 돼. 캐리건 잡아야지.
일단 들어가자. 56만이어도 그냥 들어가는 게 낫지. 일단 점수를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잡게 냅두면 안 돼. 그렇지. 잘했어. 오우, 락다운 하러 온다. 빨리 가야 돼. 오, 오르사돈이 잘 막아줬어 그래도. 아우. 아, 얼렸어야 되는데. 타이밍 살짝 오케이, 지우개. 자, 다들 신세계 갈 수 있으면 가셔야 돼요. 오우, 일라로 소환 나이스. 야, 이 정도면 신세계 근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신세계 아무도 안 가. 진짜 갈 확률이 많이 없나봐요. 되게 낮나봐. 예. 낮아, 되게 갈 확률이. 이 정도면 갈만한데 진짜. <laughs> 얼마나 지어댔는데 지금. 파랑이라도 계속 지어보자. 어우씨, 한 대 맞았는데 되게 아프네. 아! 오! 아, 아깝다. 저글링 300마리 났어. 젠장. 이런 거는 비전 다 켜줘요. 그럼 다 보일 거 아니야. 누군가 이제 스플래시 유닛 나오면 다 제거해줄 수 있지. 근데 스플래시 할 수 있는 유닛이 안 나오지. 어, 그렇지. 바로 이거지. 뭔데? 뭔데 나이스야. 그렇지. 스파이더 마인에 터지고. 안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제발 잡아줘. 에이, 젠장. 에이, 가만히 있어. 가지마. 물귀신 작전 간다. 근데 잠깐만, 파란색이 해철인데? 오케이, 파괴했다. 꼬린 못한 유닛. 인생 망했다. 아, 다행이다. 인생 망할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락다운 당했으면 인생 망할 뻔했잖아요. 아이, 진짜. 저거 잡을 수 있을까?
원격 떨굴 걸 그랬나? 아, 근데 원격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원격이래. Good. 똥쟁이 잘했네. 똥쟁이 어디 갔어? 잡힌 거야? 와, 흐엉이 벌써 여기까지 왔네? 확실히 2배속이라서 그런지 꽤 빠르네요. 좋습니다. <laughs> 동네 호구 빨리 그냥 들어가지. 왜 안 갔대? 아! 보라 저거 있었네? 다카칸 있었어. 안 가는 이유가 있었구나. 시험모드 해놓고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어우, 점수 꽤 많이 획득했는데? 아이, 가지 말지. 뭐 하는 거야 지금? 헌납하고 있어 왜 점수를. 아, 700만인데? 아끼지 말고 빨리 써. 나 하나밖에 없어. 1.5만 바퀴? 아, 벌써 790만이야. 보라. 이 원격이 이렇게 많은데 아무도 안 쓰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꼬리 나면 나 빼고 마이너스 70만 바퀴? 아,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썼다 누가. 아! 아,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라 또 이거 나왔어. 박각한 꽤 잘 나오네. 나 이거 잡히면 안 되는데 근데. 들어가기 직전에 누가 원격 쓰는 거 아니야? 야, EMP 맞으면 안 된다. 아, 나 이거 왠지 못 들어갈 것 같냐 왜?
Base is under attack.
지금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자, 원격 떨굴지 마세요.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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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빨리 와. 해처리 찍고. 오케이. 흐엉이 떴구요. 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발키리. 이러면 해처리는 아직 깨지진 않았어요.
잡아주면 thank you지 나야. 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러면은 내 hatchery 파괴 못해. 나는 내 머리 위에다 storm 쓰면서 꽃게탕, 차라리 꽃게탕이 낫다. 75만이잖아. 마이너스는 아니잖아요. 국민연금으로 최대한 꼴 빨아주면서. 아, 이거 잡힐 수도 있어. 그러면은 좀 더 좋은 애 뜰 수 있어요. 파랑 한번 잡아주고. Nice. 아! 야, 안돼! 아, hatchery 깨지겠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가만히 있어요. 오케이. 누군가 원기옥 썼고요. 오! 야, 이거 가야돼. 초기야 누가? 빨간색? 점수 어차피 별로 없고. 175만짜리 들어가면은 나 근데 무슨 색깔? 아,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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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지우개로 지워버려. 안돼! 잡히면 안돼. 아, 누가 좀 가라, 좀. 어? 초기야 누구야? 노란색? 아, 진짜. 아, 또 후엉이 떴어. 이거 원격 안 쓰십니까? <clears throat> 몇 번이나 나왔길래. 응, 들어가. 마이너스 1만이니까. 안 돼! 잡아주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저건 파란 잘못이 아니지. Overlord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라서. 아, 저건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근데 나 <clears throat> 방클하면 빠져나올 수 있잖아. 그렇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발, 안 돼! 아! 썩었네. 야, 잡혀야 돼.
숨어서 가면 됩니다. 아, 저기 또 아비터가 나오냐? 들어가기 껄끄럽게. <laughs> 흐엉이. <laughs> 흐엉이 떴어. 하얀색 왜? 아, 장님 나와서? 난 흐엉이 나온 게 더 웃긴데. 어? 아, 역부족인데 이걸로? 아, 부서지긴 하겠네. 랩두기는 뭘 랩도 지금. 잘 보시네. 초당 마이너스 1만. <laughs> 그러네. 아니, 국민연금 2만이니까 결국엔 플러스 1만이잖아. 아, 이거 잡으면 안 됐는데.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쨌든 중요한 건 플러스야. 누가 초당 마이너스 1만이야 또. 아, 아비터 아깝다. 야, 보라돌이, 보라돌이. 아, 너무 이득 보는데 킨으로? 와, 씨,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야, 나 때려. 스커지 때리지 말고 나 때려. 파랑 때리지 마. 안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아이, 플러스 15만 그건 줄 알았는데. 1.5만. <laughs> 어? 나이스 마인부. 안 돼, 잡지 마! <laughs> 야, 보라돌이 다 빼고 마이너스 70만이야. 이거 그냥 들어갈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방클하면 나 나갈 수 있어. 아, 원격 터트렸어. 보라돌이 신세계 보내기, 제발. 아, 제발 신세계 좀 가세요, 좀. 갔다. 아니야? 안 갔구나. 아니, 진짜 안 가네?
아, 나 빼고 플러스 80만 점인데? 스커지가 나 터트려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석 안돼! 이거 110만짜리잖아. 와, 그럼 940만 되는 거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얼리게 하면 될 텐데? 왜 안 올리는 거야? <laughs> 왜 안 올려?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스캔 뿌려서 잡던가 하면 될 텐데. 돌고 돌자. 보라 점수 너무 높다, 근데. <laughs> 여기서 돌고 있어. 강강수월래 하고 있어. 아우! 야! 보라 어딨어? 보라를 봐야 돼. 아니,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Base is under attack.
아, 젠장. 그렇지. 여기서 계속 파괴하고 있어. 아무도 몰라. 아, 그럼 좀 방어할 게 있어야 되는데. 아, 봤어. 아, 파랑이 봤어. 중앙하고 말을 안 해. <laughs> 좋아, 좋아. 그래, 중앙만 하고 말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나 이거 붙어있는 게 더 좋아. 점수 810만 됐어요, 벌써. 역전. 자, 보라돌이 역전했고요, 점수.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오케이. 860만. 다들 뭐하나요, 지금? 잠수 탔나요? <laughs> 와, 승리하겠는데요? <laughs> 국민연금. 잠깐만, 보라돌이 못 떴어. 아, 56만짜리네요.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꿀. 오케이. 원격 떨궜는데 사라 캐리건 떴고요. 늦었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최대한 시간 끌기 앞에서. 오케이. 아, 혈마 2연승 수고하셨습니다.